안녕하십니까. 경남 소식입니다. 김해 관광유통단지에 호텔과 리조트 등을 건립한다는 약속을 어기고 있는 롯데쇼핑 측이 김해 관광유통단지 주변 도로공사에 백오십억 원을 지원합니다. 김해시는 롯데쇼핑 측이 백오십억 원을 투자해 장유 부곡에서 냉정분기점까지 일 점 일 킬로미터 도로 구간 중 칠백육십 미터를 확장해 기부 체납한다고 밝혔습니다. 김해시는 다음 달 롯데와 도로공사를 위한 협약서를 체결하고 내년 유월에 공사를 완료할 예정입니다. 이천십오 년 올해 경남의 주요 현안을 돌아보는 순서입니다. 지난해 육사 지방선거의 여파로 시장군수 세 명이 낙마했습니다. 공직선거법 위반에 엄격한 잣대를 대겠다는 것이 법원의 입장인데 모두 이를 간과한 것이 문제였습니다. 조미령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남 유일 야권 단체장인 김맹곤 김해시장, 재선을 노린 이홍기 거창군수, 무주공산 자리를 차지한 하학열 고성군수가 줄줄이 자리를 내놨습니다. 모두 공직선거법 위반.
상고하실 겁니까?
김맹곤 시장은 지역 기자 두 명에게 건넨 돈봉투에, 이홍기 군수는 여성단체의 앞치마를 사주기로 한 약속에 발목이 잡혔습니다. 선거 공보에서 체납 사실을 빠뜨린 하학열 군수도 낙마를 피할 수 없었습니다. 세 명 모두 삼 심까지 재판을 끌었지만 대법원은 원심 판결을 그대로 확정했습니다. 선거법을 간과한 것에 대해 경종을 울린 겁니다. 하지만 피해는 주민들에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재선거 비용도 큰데다 재선거를 치른 고성군을 뺀 김해와 거창 두 곳은 내년 사월까지 행정 공백이 우려됩니다. 주민 복지나 시군의 장기 발전을 위한 사업 추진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지난 삼월 치러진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도 선거법 위반 혐의가 잇따랐습니다. 구속 기소된 경남 지역 당선인은 모두 네 명. 이 가운데 두 명은 일 심과 이 심에서 당선 무효형을 받고 법정 공방을 벌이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미령입니다.
지난 이천오 년 십이월 주민들의 한전 밀양지사 앞 시위로 시작한 송전탑 반대운동 십 주년 기념행사가 오늘 밀양에서 열렸습니다. 밀양송전탑 반대대책위는 지역민과 전국 시민사회단체가 함께 송전탑 강행의 부당성을 주장하며 거리를 행진하고 문화제를 열어 지난 십 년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밀양송전탑 반대운동은 단일 국책사업에 대한 주민들의 최장 저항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새해를 맞아 경남 곳곳에서 해넘이 해맞이 행사가 열립니다. 오는 삼십일 일 거제 장승포항 일대에서 아듀 이천십오 송년 불꽃축제가 열리고 창원 대종각과 진해 대종각 등 도심 곳곳에서 제야의 종 타종 행사가 열립니다. 새해 첫날에는 창원 모악산과 진해루, 거제 몽돌개 해변, 통영 미륵산 등에서 해맞이 행사도 다채롭게 이어집니다. 또 해안 지역 시군에서는 유람선 삼십여 척이 관광객 삼천여 명을 태우고 선상 일출 항해에 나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남도 교육청이 일정 시간 이상 학교 일조량을 확보하도록 하는 교육 규칙을 제정합니다. 경남도 교육청은 최근 학교 일조 기준 및 분석 방법에 대한 교육 규칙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규칙안은 학교 실내외와 초중고별 기준을 정하고 건축 중인 건물 등 일조에 영향을 주는 조건을 종합 분석하도록 했습니다. 최근 특수학교인 창원창광학교 학부모들은 주변 재건축 고층 아파트로 학교 일조권이 침해받는다고 반발했습니다. 오늘 오전 열 시쯤 의령군 지정면의 한 돼지 축사에서 불이 나 오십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 이 불로 축사 세 개 동과 돼지 천구백여 마리가 불에 타 소방서 추산 일억 팔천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화재를 신고한 축사주인 쉰세 살 김보 씨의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전기연구원이 개발한 신소재 탄화규소 전력 반도체가 이천십오 년 정부 출연 연구기관 십 대 우수성과에 선정됐습니다. 전기연구원은 십육 년간의 연구 끝에 전력을 적게 사용하고 열이 거의 발생하지 않는 탄화규소 전력 반도체를 개발했는데 전기차에 적용할 경우 약 오 퍼센트 이상의 연비 향상이 기대됩니다. 전기연구원은 전체 정부 출연 연구기관 스물다섯 곳 가운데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도 십 대 우수연구 성과에 이름을 올리게 됐습니다. 경상남도가 내년 축산 분야에 사상 최대인 오백사십억 원을 투입합니다. 경상남도는 특히 가죽 분뇨 처리를 위해 톱밥 등 수분 조절제 보급을 확대하고 자원화 시설에 백육십억 원을 투입합니다. 또 거창과 합천의 우수 사료 보급을 통한 고급육 생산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구제역과 조류 인플루엔자 등 가축 전염병 근절 예산도 확대했습니다. 경남 소식이었습니다.